역대급 참치 선물세트 언박싱. 동원 참치 52 등 5종의 참치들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맛과 구성을 꼼꼼하게 리뷰하며 솔직한 후기를 전합니다. 5위입니다. 동원 참치 O-12호 선물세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62% 할인된 가격으로 풍성한 참치캔과 쇼핑백을 받아보세요. 온 가족이 함께 즐기는 맛있는 식탁을 부담없이 준비하세요. 4위입니다. 동원 참치 M18호 세트. 파격적인 할인가에 만나요. 57% 할인된 가격으로 신선한 참치를 풍성하게 즐기세요. 특별한 부직포백까지 함께 드립니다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동원 튜나리챔 선물세트. 놀라운 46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온 가족 밥상의 풍성함을 더할 튜나와 리챔의 완벽 조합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잡으세요. 2위입니다. 동원 참치 T24호 세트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온 가족의 밥상을 풍성하게 채워줄 참치 세트를 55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실속 있는 가격에 부직포백까지 증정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1위입니다. 동원 참치 세트 O-24호 3세트. 놀라운 46% 할인 혜택. 온 가족에게 넉넉한 동원 참치 세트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참치를 풍성하게 즐길 기회.